내 생각이었어. 지내던 거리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나쁜 것만은 아니야. 세월의 것은 끝낼 수 없잖아. 멋있게 늙으면 더더욱 어려워. 너의 저녁 나는 걷고 있어요. 서울 도시에서 갔다 오는 어느 고향이 남북에 썩는 말고도 그렇게 세월을 아름다운 것도 죽는다는 것도 멋있다 욕심내고 항상 웃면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. 어둠에 채워진 꿈들이 서있는 광경인데 그저 빛나는 막걸리에 흐르는 시내 불빛 마주친 시선에 이끌리 젖어있는 눈웃음에 비틀어진 옷 사이로 눈이 쫓았다 내 맘에도 모르게 차가운 얼음으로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가 욕심일 뿐 가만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. 얼음에 세워진 건달에 서서히 너가 알고 있네. 언제감도록 막걸리 한잔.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가 욕심일 뿐 나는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. 어둠에 세워진 건달에 상처인 너가 알고 있네. 막걸리 한잔. 아, 여기 위스키 한 잔인데 제가 워낙 막걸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막걸리 한 잔 이거로 바꿨습니다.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가 욕심일 뿐. 아, 욕심입니다. 그냥 우린 dust in the wind, 먼지일 뿐이에요. 저 우주에서 다, 응? 벚꽃이 바람에 이렇게 흩날리고 있어 탁 땅바닥에 떨어지는데 그게 이제 비, 꽃비, 뭐 꽃눈, 말 엄청 다 갖다 붙이더라고. 우리는 그냥 먼지일 뿐이야. 왔다가 그냥 사라지는 거야. 100년 안에. 100년이 뭐야, 50년도 못 살고 간 사람인데 난 이제 64살이니까 반평생은 넘었지. 그러면 뭐 여한이 없어요. 오늘 죽거나 내일 죽거나. 사회 공헌활동하고 이바지하다 가야지. 우린 홍익인간 정신으로 살아가봅시다. 화이팅! 또 있네. 저번호 있네. 화이팅!